네, Day by Day 수요일 시간 함께 하고 계신데요. 오늘도 영소목 김양현 목사님 나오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김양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아, 피디님은 퍼즐 이런 거 좋아하세요?
네.
추리야 같은 거 뭐.
아, 제가 단순한 걸 좋아해서요.
네.
어렸을 때는 좀 했는데 커서는 아, 머리 아파서 안 합니다.
<laughs> 옛날에 뭐 스무고개 막 이런 거 했잖아요.
<laughs> 예. 네.
자, 오늘 소개해드릴 제목이 나인 퍼즐입니다.
아, 나인 퍼즐.
네.
네.
김다미, 손석구 주연의 드라마이고요.
네.
아홉 개의 퍼즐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뭐 범죄 수사 드라마 이렇게 할 수 있겠죠.
네.
자, 김다미가 주연한 윤이나인데요.
네.
이 윤이나가 고등학생일 때에 수업을 마치고 집에 일이 있어서 왔는데 삼촌이 거실 바닥에 쓰러져 죽어 있었어요.
네. 네.
신고를 받고 출동했는데 경찰이 단서가 없는 거예요.
음.
그리고 이 수사는 그냥 미완의 사건으로 종결됐어요.
네.
근데 이제 손석구가 연기한 김한샘 이, 경, 이 형사가 이 사건에 이제 집착을 하죠.
네. 음.
왜냐하면 그 죽은 사람이 한강 경찰서, 뭐 극중에 나오는 경찰서입니다. 서장이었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니까 김한샘은 뭐 용의자가 없으니까 그 시간대에 발견한 윤이나 조카죠. 이 조카를 강력한 그 용의자로 여기고 자기 나름대로 수사를 해나갑니다.
음. 아니, 경찰서장이 살해를 당했는데 단서도 없고, 근데 그 유력한 용의자를 어, 고등학생 조카로 본다는 거는 좀 시작부터 심상치 않은 전개네요.
네. 그쵸.
예.
자, 그리고 이제 이 편이 시작되면 십 년 후 이렇게 시작해요.
네. 음, 네.
많은 게 변했죠.
네.
일단 김한샘은 뭐 계속 경찰하고 있고, 근데 이제 윤이나 그 고등학생이었던 조카가 십 년이 지났잖아요.
네. 네.
이제 이십 대 후반이 됐잖아요. 서울경찰청 범죄 분석 프로파일러가 되어 있어요.
오.
또 한 가지 이제, 어, 여 드라마에서 전개되는 것이 살인 사건이 또 계속 발생을 해요.
네.
근데 그 현장에서 김한샘과 윤이나가 맞닥뜨려요.
음.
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워낙 이게 사건이 복잡하니까 프로파일러가 뭘 분석하기 위해서 온 거죠.
네. 음.
근데 하필 윤이나야. 근데 이 윤이나는 김한샘이 십 년 전 그 살인사건의 용의자로 의심했던 인물이잖아요.
음. 음. 아, 못마땅하겠네요.
네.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드라마가 막 전개가 되죠.
예. 아, 본인이 볼 때는 여전히 살인자인데 같이 또 경찰이고 범죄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게 상당히 못마땅한 삼촌?
네. 그쵸.
맞습니다. 약간 뭐 오빠 정도 해주죠.
예.
뭐 십 년 차이니까.
네네. 예.
어쨌든 계속적으로 살인사건이 이제 발생하는데 이게 다 단서가 없어요.
네.
이 너무 범인이 완전 범죄를 한 거예요.
음, 음,
근데 꼭 그 현장에는 윤이나가 나타나. 분석해야 되니까.
야.
아, 그러니까 이제 김한샘의 입장에서는 어, 이거 윤이나가 범인 아니야?
음,
너무 이게 정황이 막 맞아 떨어지니까요.
네, 네.
그러면서 동시에 살인사건이 딱 벌어질 때마다 윤이나에게 퍼즐이 하나씩 배달이 됐던 거죠.
어, 어, 근데 진짜 이 김한샘?
네.
음, 이 형사 입장에서 볼 때는 윤이나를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겠네요.
그렇죠.
예.
자, 그런데 이제 계속 연쇄살인이 일어나니까 자, 위에서, 위에서는 어, 특수팀을 이제 꾸렸던 거죠.
네.
거기에 김한샘도 들어가 있고 윤이나도 들어가게 된 거예요.
네.
프로파일러니까. 자, 그리고 또 김한샘이 늘 평소에 따르는 그 양정호라는 형사, 이제 이분이 그 팀의 팀장으로 오게 되고요.
음, 네.
근데 또 살인이 계속 일어나요. 그리고 퍼즐도 계속 배달되고 범인은 뭐 또 행방이 묘연하고 그러면서 이제 김한샘이 점점 폭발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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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윤이나가 범인일 것이라고 더욱 강력하게 막 의심하고.
음. 어떻게 보면은 윤이나가 오히려 좀 사건을 흐리게 하고 좀 방해하는 것, 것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요.
범인이 누구예요? <laughs>
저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거 범인이 누군가 이걸 이제 맞춰가는 게 이 드라마의 뭐 흥미, 또 재미 이런 건데요.
네, 네, 네,
근데 사실 윤이나가 프로파일러가 된 거는 그 이 극 중에서 십여 년 전에 경찰서장이었던 삼촌이 갑자기 죽었잖아요.
네.
근데 본인도 그 범인이 너무 찾고 싶은 거예요.
음,
근데 자꾸 김한샘은 자신 보고 범인이라고 그러고 분명히 나는 아닌데 그래서 변명하고 싶고 진범을 찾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윤이나는 사실 프로파일러가 된 것이거든요.
음, 음, 음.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퍼즐이 하나씩 왜 도착한다고 배달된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러면 제목이 나인 퍼즐이니까, 어, 그럼 사건도 아홉 개가 일어나는 건가요?
네. 그쵸. 아, 예리하신데.
예.
<laughs> 계속 이제 사건이 발생하는데 사건을 그 수사하는 과정에서 김한샘은 아, 윤이나가 범인이 아니겠구나.
네, 네. 음,
이렇게 또 알아가게 되고요.
음,
자, 그런데 살해당한 인물들이 계속 발생하는데 이 김한샘과 윤이나가 이 살해당한 사람들을 조사하다 보니까 어느 한 지점으로 모이는 걸 발견하거든요.
네.
근데 누가 자꾸 살인됐냐면은 일단은 뭐 경찰서장이 십여 년 전에 죽었잖아요.
오, 예. 네.
또 고급 술집의 여사장이 또 죽고 고급 식당 주인이 죽고 그 내연녀가 죽고요.
음, 음,
또 건설사 대표가 죽고 로비스트가 죽고 전직 검사가 죽고 전직 국토부 장관이 차례로 살해당하는 거예요.
어,
그리고 이들의 공통점을 찾아가다 보니까 한 십여 년 전에 재개발된 최고급 아파트 더원시티라는 굉장히 높은 이제 아파트, 그리고 거기에 오천팔백이 호 이렇게 이제 연관돼 갔던 거죠.
네. 음, 아, 그러면은 이 고급 아파트와 연관이 있는 살인 사건이다 이 말씀이신 건가요?
이제 그거는 이제 분명하죠.
예.
뭐 더 범인이 누구인지 이런 거는 보시면 되겠고요.
네.
아무튼 이 드라마에서 결국은 이 퍼즐 같은 걸 맞춰가는 것 중에 하나가 재개발과 관련이 있었어요.
음,
그러니까 도윤수는 당시에 건설회사 사장이었고요.
네.
재개발을 이제 한 인물이죠.
네.
강치묵이라는 그 그러니까 고급 식당 사장은 당시에 조폭이었어요.
음,
그리고 도윤수에게 사주를 받고 그 거기에 있었던 그 사람들을 강제로 막 쫓아내는 그 있잖아요.
음, 네, 네.
철거하는 일 이런 걸 했고, 김무룡이라는 사람은 당시에 장관이었어요. 근데 이게 원래 조건이 안 되는데 건축허가를 내줬었고요.
음, 음,
윤동훈은 뭐 그 경찰서장이었잖아요. 실제로는 조폭들이 막 악을 행했는데 모른 척 그냥 무마시켜 준 거죠.
음,
또 권상범은 당시에 검사였는데 뭐 기소를 안 했고, 이강현은 그 뭐라고 할까, 기자인데 당시에 그 진실을 보던 게 아니고 그 철거 당한 사람들을 나쁜 사람들로 막 매도하는 이런 기사를 썼던 거죠.
음, 음,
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일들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제 그 아파트, 이 사람들은 아파트를 보상으로 한 채, 두 채 막 받았는데 철거되는 과정에서 무고한 희생자들이 많이 있었던 거죠.
음, 아, 음. 그럼 이게 단순하게 범죄물이 아니고 우리 사회의 어떤 폐단을 좀 드라마 형식으로 고발하는 이런 걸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
예,
그래서 이 드라마를 어, 만들면서 두 가지 모티브에서 착안했다고 해요.
예,
하나는 용산에서 있었던 그 철거민 사태였잖아요.
네,
그때 사람들 많이 돌아가셨잖아요.
네,
강제로 막 진압해가지고 그게 하나의 모티브였다고 하고요. 또 하나는 성수동 재개발 사업이라고 해요.
음, 음,
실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어, 지난 뭐 대, 이번 말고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도 뭐 백현동 아파트 막 이거 둘러싸고 막 전국적으로 시끄러웠잖아요.
네, 네, 예,
전직 검사 이런 분들이 막 편의를 봐주고 돈을 뭐 몇십억 받고 막 난리가 났었잖아요.
네,
자, 그래서 이 드라마가 이런 것들을 얼버무려 가지고 권력을 가진 자들이 자기들의 권력을 올바르게 집행 안 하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집행했을 때에 어, 무고한 희생자들이 많이 있었고 그 무고한 희생자 중에 원한과 원망을 가진 누군가가 이제 복수를 한 뭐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어, 이런 것들을 좀 복합적으로 생각하게 하는 그런 시리즈입니다.
음, 음, 음. 아, 근데 그 유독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아파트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잖아요.
네.
우리가 좀 이렇게 크리스찬으로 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<laughs> 생각도 좀 들고.
그렇죠. 저도 뭐 지금 제 소유의 집이 없기 때문에 저도 뭐 월세 살기 때문에 신학자 스탠리 하워스가 그 유명한 저서를 썼는데요.
예, 네, 예, 네,
원래 제목은 Resident Aliens.
네.
우리말로 번역하면 뭐 잠시 머무는 거류자, 외국인 뭐 이런 뜻인데요.
음, 음,
스탠리는 특히 히브리서 십일 장을 중심으로 그 믿음의 선조들인 아브라함, 이삭, 야곱 이런 분들이 집을 짓지 않고 이 땅에서는 외국인과 거류민으로 살았다. 이 본문을 이야기를 많이 해요.
음, 음,
그 이유가 뭐였냐면은 그 믿음의 조상들은 본향 찾는 자임을 증거하기 위해서다.
예, 음, 예,
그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실 우리는 천국을 사모하며 사는 존재들인데 그러면 이 땅에서는 어차피 천국 갈 거니까 뭐 재물에 너무 집착할 필요가 없잖아요.
음,
그런데 오늘날 오히려 또 기독교인들도 아파트나 집 이런 데 너무 좀 집착하고 그것 때문에 사회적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그렇잖아요.
예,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이 드라마 보면서 아, 과연 내가 어디에 중점을 두고 있는가?
음,
나는 어떤 그리스도인인가?
음,
나는 진정으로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거 있는가? 이런 것도 한번 진지하게 생각했으면 좋겠고요.
음, 네.
너무 아파트, 아파트 이런 노래에 너무 <laughs> 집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예. 그래요. 자, 영소목 오늘도 김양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